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로 삼십오 절 교독을 하겠습니다. 그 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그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지 않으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이 눈이 밝아진 줄 알아본지라. 예수는 보이지 아니하시니라.
그들에게 그들이 서로
서로 말하되 아, 삼십오 절 아니에요?
<laughs>
우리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음, 주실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곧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 보니 열한 제자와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고난받으심을 알고 또 부활하는 했다는 소식을 듣고도 이제 믿지를 않는 거죠. 그러니까 낙심 중에 슬픈 기색을 띠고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셨다 그랬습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말씀 운동이다, 혹은 다락방이다, 혹은 개인 양육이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성경을 풀어주셨는데 모세의 글 그랬습니다. 모세의 글이 뭡니까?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누구를 기록했느냐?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오경을 읽고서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유대인들이 성경 달달달달 외우는데도 예수님을 몰라보잖아요. 여호와 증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나 그 모세오경에서 예수님을 찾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부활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들에게 우리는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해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전도사님이 여호와 증인들 만나서 이야기하니까 부활을 안 믿는다 그러잖아요. 부활절도 아예 없어요, 거기는. 얼마나 불쌍합니까? 엠마오로 내려가는 슬픈 두 제자예요. 그 사람들이. 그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우리는 반드시 전해줘야 됩니다. 말씀을 풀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선지자의 글 그랬어요. 대선지자, 뭐 소선지자, 뭐 이 선지자서가 많잖아요. 뭐 이사야, 예레미야, 뭐 또 학개, 말라기 다 선지자의 글이거든요. 구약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 선지자의 글에서 누구를 말한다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설명하는 거예요. 특별히 요나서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의 무덤과 부활을 설명하는 중요한 말씀이잖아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은 것 같이 내가 땅속에 들어가다가 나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제자들이, 사람들이 자꾸 표적을 보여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장 큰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다 그랬습니다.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예수 죽음과 부활을 말하는 거예요. 표적 중에 표적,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증거 중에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의 글, 시편에 얼마나 우리 예수님의 그 고난과 부활을 설명을 많이 했습니까? 특별히 다윗을 통해서 썩음을 보지 아니하고 살아날 것을 시편 십육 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전부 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다 증거하고 있는 거죠. 구약 전체의 주제는 뭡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올 것이다. 유다 지파에 올 것이다. 다윗의 후손으로 올 것이다. 베들레헴에 올 것이다. 이런 장소까지, 누구의 후손으로 올 것이다. 족보까지 전부 다 예언하시고, 이사야 오십삼 장 같은 경우는 예수님의 수난장이잖아요. 예수님의 부활을 마치 눈으로 보듯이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풀어주셨다 그랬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삼십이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흔히 알고 있는 그들이 믿지 않고 내려가고 있는 그들을 보고 주님은 책망하셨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책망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뭐냐? 말씀을 풀어주셨다.
빌립 집사님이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났을 때에 이디오피아 내시가 성경을 읽는데 이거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지요. 이거 누구 이야기입니까? 이렇게 내시가 물어보니까 이 글에서 시작하여 그리스도를 설명했다 그랬어요. 우리는 창세기도 그리스도, 마태복음도 그리스도, 요한계시록도 그리스도. 이 글에서 시작했으면은 반드시 그리스도가 나와야 제대로 어, 말씀이 증거된 거죠. 시편을 보아도 그리스도, 어디를 봐도 그리스도가 나오면은 그 말씀은 제대로 증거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 운동은 그리스도 운동이다. 예. 그래서 우리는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 운동을 초대교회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다락방 운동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누가복음을 통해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는 기존 신자를 말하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늘 예수를 믿어도 얼굴이 슬픈 빛을 띠고 있단 말이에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처럼 슬픈 빛을 띠고 있는 거예요. 교회 나와도 얼굴이 늘 어둡고 슬프고 그 부활을 제대로 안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늘 신앙이 내려가, 올라가기는 그냥 내려가. 그런 사람들은 부활의 능력을 안 믿는 거죠. 그리스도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이게 안 믿는 거죠. 여러분, 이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거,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거 한번 계속 한번 고백해 보세요. 고백할 때마다 체험이 되잖아요. 고백할 때마다 주님이 네가 복이 있도다. 고백할 때마다 반석같이 세워주시고, 고백할 때마다 음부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고, 고백할 때마다 천국 열쇠를 주어서 응답받게 하시는데 얼마나 놀라운 체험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잘 이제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이 우리 주변에 현장에 가면은 많이 있습니다. 나도 교회 가봤습니다. 뭐 나도 뭐 집사했습니다. 나도 뭐 청년회 뭐 여전도회 회장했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무당들도 다 교회 가봤다는 거예요. 뭐 새벽기도도 하고 뭐 철야기도도 하고 뭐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을 안 믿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확하게 모르는 거죠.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찾아가서 반드시 말씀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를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가셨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이제는 찾아가라. 가서 제자 삼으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복음을 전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칠십 지역을 놓고 계속 여리고 돌고 기도하고, 칠십 현장을 놓고 칠십 제자 이름을 놓고 우리는 계속 기도하면서 그들을 찾아가서 이 부활의 복음, 부활의 능력, 이 부활의 증거를 우리는 분명히 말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한다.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데 예수님의 무엇을 증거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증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도 성경을 기록한 목적을 말씀해 놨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찾아봅니다. 예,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이것이 뭐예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이유가 뭐냐? 너희로 예수님께서 그리, 하나님의 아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 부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 주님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과 이십 장 삼십일 절은 분명히 우리가 암송을 하고 성경을 들고 다니면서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분명히 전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풀어주는 사람이 말씀 운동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현장에 가서 이 말씀을 그리스도로 풀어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십자가로 풀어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부활로 풀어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정말 그리스도로 풀어줄 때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셔가지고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랬어요.
즉 우리가 말씀을 그리스도로 풀어줄 때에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왜 그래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그, 그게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감동하신 거죠. 성령님이 역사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이 딱 되는 거죠. 그래서 내려가던 사람이 올라가는 거예요. 낚시받은 사람이 새 힘을 얻고 독수리 치며 날개 치며 올라간 같이 예루살렘으로 냅다 올라가서 제자들에게 과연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났다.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낚시받은 사람들, 좌절하던 사람들에게 이 부활의 복음을, 부활의 메시지를, 부활의 그리스도를 풀어줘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마음이 뜨거워져 가지고 성령 충만 받은 거예요. 성령으로 감동받은 거예요. 우리가 가서 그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풀어주면은 그 다음에는 성령님이 역사하신다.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의 문을 여사 그랬잖아요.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말씀 들고 현장에 갈 때마다 우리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보좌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하늘 군대를 동원시켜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이 말씀 운동을 펼치는 칠십 제자, 칠십 현장을 살리는 칠십 제자, 칠십 지역을 살리고 칠십 종족을 살리고 칠십 나라에 영향을 주는 우리 칠십 제자들. 그래서 이십사 누리는 칠십 인 제자. 우리 칠십 인 제자는 어떻게 누려요? 이십사 누리는 거예요. 이십사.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날마다 전략이라고 그래요. 날마다 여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날마다 이십사 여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지구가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우리가 중심을 딱 맞추고 오직 속으로 들어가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은 더하여 주시리라 그랬어요. 다른 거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은 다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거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더하여 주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심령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어 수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받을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받을 때 성령님이 감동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게 하시고 올라가게 하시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귀한 종들 머리 머리 위에 능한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로 각인뿌리 체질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보좌의 축복으로, 오늘도 이삼칠의 빛으로 하늘문을 활짝 열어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인도 첸나이 신학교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 십삼억 살리는 증거를 허락해 주시옵시고 하늘 군대를 총동원하셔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호흡 기도하겠습니다.